한 주의 중심, 수요일 나른한 오후를 깨워줄 한경국립대학교 방송부 아나운서 김민서입니다. 오늘도 밝은 노래로 점심방송 시작해보겠습니다. 레드벨벳의 Feel My Rhythm 듣고 왔습니다. 오늘은 식목일을 맞이하여 나무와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식목일은 나무 심기를 통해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고 산림자원 육성을 촉진하기 위해 제정된 날입니다. 우리나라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높은 산과 푸른 숲으로 둘러싸인 자연환경이 풍부한 나라입니다. 그러나 우리나라도 지속적인 산림 멸종과 강행되는 도시화로 인해 많은 나무들의 수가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심각한 상황을 개선하고자 우리는 식목일을 지정하여 나무를 심는 캠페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무는 우리 생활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기오염을 줄이고 공기를 정화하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물, 지표면의 침식, 자연재해 예방 등 여러 가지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나무는 우리의 정신적 힐링에도 큰 도움을 주기도 하는데요. 나무와 함께하는 시간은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켜주며 자연 속에서 힐링 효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꽃과 나무, 그리고 우리 마음의 꽃이 가득 피길 바라며 엔플라잉의 피었습니다. 잠시 듣고 오겠습니다. 나무를 심는 것은 그저 명목상의 캠페인을 위한 일이 아닙니다. 나무를 심는 것은 우리의 삶과 지구 환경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스스로 앞장서서 일상에서도 나무와 자연환경을 지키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회용품을 줄이고 분리수거를 잘하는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서 에너지 절약과 친환경적인 생활 방식을 선택하는 것까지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식목일을 기념해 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식목일인 오늘 함께 나무를 심음으로써 지구 환경을 지키고 우리의 마음도 덩달아 따뜻하게 보내는 건 어떨까요?
클로징 곡으로 원슈타인의 캥거루 들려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경국립대학교 방송부 아나운서 김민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